잠을 줄여야 성공한다는 말은 헛소리다. 정리하는뇌. 우리는 보통 잠을 줄여서 공부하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서 자랐다. 잠은 죽고 나서 자도 충분하다 라고도 이야기한다. 또한 책을 쓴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에서도 잠을 자지 않고 공부했다는 이야기를 심심치 않게 보았던 것 같다. 그래서 학생들은 4시간만 자고 공부해야 좋은 대학을 간다고 생각하고 학업에 매진하기도 한다. 나 역시도 고등학교 당시 3시간, 4시간 혹은 밤을 새워서 공부하고는 했다. 그렇게 몇 달을 시행해보고 나서야 나한테는 그 방법이 맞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 이유는 정작 깨어있는 낮에 집중력이 바닥을 쳤기 때문이다. 깨어있어도 자고 있는 느낌이 들었고 멍한 채로 하루가 가는 느낌이었다. 결국 나는 나에게 맞지 않는 방법이야 라며 그 방법을 그만두게 되었다. 학생들과 잠에 관한 이야기를 나눌 때면 항상 충분히 자라 라고 이야기한다. 그러면서 나의 경험에 관해서 이야기해 주지만 사회적으로 학습된 잠을 많이 자는 사람은 게으른 사람이라는 고정관념을 깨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다행히 내가 그동안 생각했던 것을 정교하고 또 과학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을 찾게 되었다. 정리하는 뇌에 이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가 나온다. 밤에 잠을 자고 나면 서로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학습이 증진되지만 깨어있는 채로 같은 시간을 보낸 경우에는 그렇지 못한 것으로 밝혀졌다. 새로운 멜로디를 배운 음악가는 하룻밤 자고 난 다음에 연주 실력이 크게 향상됐다. 학생들은 첫날 풀지 못한 미적분 문제를 하룻밤 자고 난 다음에는 같은 시간 동안 깨어 있었던 경우보다 더 쉽게 풀어냈다. 하룻밤의 잠은 통찰이 필요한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을 2배 이상 높여준다. 정리하는뇌. 우리가 자고 있다고 해서 뇌까지 자고 있는 것은 아니며 또 깨어 있다고 해서 뇌까지 깨어 있는 것은 아니다. 숙면을 취하지 못하면 몸은 깨어 있어도 뇌는 자고 있을 것이고 제대로 된 사고가 이루어질 리 없다. 시간은 중요하다. 시간이 많으면 우리는 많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같은 시간에도 집중도를 올려 더 많은 일을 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이다. 기억 은거는 대부분 논 렘수면의 처음 2시간, 그리고 아침의 마지막 90분간의 렘수면 동안에 일어난다. 술이나 약에 취한 상태에서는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수면 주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수면 박탈이 기억상실로 이루어지는 이유도 이와 같다. 마지막에 일어나는 중요한 90분의 수면이 방해를 받거나 아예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다. 정리하는뇌. 타인의 해석에서는 모조 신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온다. 72시간 잠 안 재우기를 통해서 렘 수면 사이클을 체계적으로 깨트리는 것을 시행했을 때 훈련생들이 비밀을 실토한다. 그런데 그 정보들은 신뢰성이 매우 떨어진다. 심지어는 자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도 기억하지 못했고 자신을 고문했던 고문관이 누구였는지조차 기억하지 못했다. 기억의 오작동이 일어난 것이다. 이렇듯 수면이 제공되지 않은 경우에 기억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다. 잠은 최적 능력 수행, 기억력, 생산력, 면역 기능, 기분 조절 등에 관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다. 잠이 조금만 줄거나 늦게 잠들거나 밤을 새우는 등 몸에 밴 습관에서 벗어나기만 해도 그 후로 여러 날 동안 인지수행 능력에 해로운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정리하는뇌. 우리나라 말에 잠이 보약이다 라는 말이 있다. 잠을 자는 것이 그 어떤 영약이나 건강 보충제를 먹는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이다. 우리 사회는 갈수록 경쟁이 심해지고 남보다 앞서야 한다는 의식이 팽배해지면서 잠을 경시하는 경향이 강해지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하루를 보내는 것에서 중요한 것은 양보다 질임을 기억하고 자신의 건강과 함께 능률을 올릴 수 있는 유연한 자세가 요구된다.